배우 문지윤이 급성 패혈증으로 사망했습니다. 19일 소속사 가족 ENT는 문지윤이 지난 18일 오후 8시 56분 급성 패혈증으로 세상을 떠났다고 밝혔습니다. 문지윤은 최근 인후염 증세가 심해져 16일 병원에 입원했으나 의식을 잃고 끝내 회복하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문지윤의 빈소는 서울 노원구 상계동 인제대학교 상계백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됐으며 발인은 20일입니다. 소속사 측은 유가족이 코로나 감염 우려로 조문객의 안전을 걱정했다며 고인에 대한 애도를 부탁드리며 조화는 정중히 거절한다고 전했습니다. 갑작스러운 비보에 추모 물결도 이어졌는데요. 배우 하재숙은 하늘나라에서는 아프지 말고 편안하길 바란다면서 네가 그려서 선물해준 그림처럼 자유롭게 훨훨 날아다니렴 정말 미안하고 고맙다며 애도를 표했습니다. 가수 겸 화가 후니훈, 배우 김산호, 황한나 등 지인들도 SNS를 통해 편한 곳에서 쉬길 바란다며 고인을 추모했습니다. 2002년 MBC 로망스로 연예계에 데뷔한 문지윤은 KBS 쾌걸춘향, SBS 일찜의 MBC 선덕여왕, 황금정원, tvN 치즈 인 더 트랩 등 여러 작품에 출연하며 남다른 존재감을 드러냈는데요. 36살의 젊은 나이로 생을 마감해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